뭐 진양회요? 그 회장님이 너무 멋있는 거야. 그래서 아 그래, 아니 그래서 너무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순양입니다.
어제 그래서 드라마 보고 계속 막 따라하고 할 뻔했네.
해주세요.
뭘 더 바라는 거야? 눈 이렇게 떠야 돼요.
돈은 좀 법니까?
가진 게 돈밖에 없어. 왜 이렇게 좋아해?
아, 저는 타이타닉이 그렇게 개봉된지 처음 알았어요.
어쨌든
아, 이거 드라마 보신 분들만 아는 얘기라서 죄송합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냈고 그냥 사담으로 이야기하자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저의 절친 베프인 현재 활동하고 있지 않지만 아즈버스의 우주가 야 양마오 너 이거 입을래? 그래서 응! 그래서 받아 입었습니다. 네, 우주가 줬어요. <laughs> 제 성격엔 사지 않을 스타일인데 우주 덕분에 희한한 걸 많이 입어봅니다. 예쁜 걸. 그리고 승준이 오빠는 파마를 했습니다. 연애하더니 아주 때깔이가 팔자가 폈습니다. 승준이 오빠가. 네.
저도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어제부로 제가 이제 그 사이트 같은 데 가입할 때 신분을 더 이상 무직으로 안 써도 되게 됐어요. 그전에는 무직으로 썼는데 어저께 문자가 예술인 협회에서 이제 너를 예술인으로 인정해주겠다. 그래서 와! 이제 당당하게 아티스트 이렇게 딱 적고, 네, 몽골 갈라니까 아티스트 적고
몽골 가서 뭐하게.
코피 날리러 가가지고.
어쨌든 그래서 혹시 3월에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같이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아마 3월 4일에 공연을 하게 될 것 같은데, 네. 응? 개강? 개강? 그거 어떻게 해? 어떻게? 그건 나도 잘 모르겠다. 어쩐디야? 어쩌을까?
교환학생을 좀 알아보세요. 몽골에도 좋은 대학교가 많이 있을 겁니다.
현명해, 현명해.
바야를라!
삐짱 하르세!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오, 맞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자리 함께 채워주셔서 사랑합니다.